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오늘은 도화타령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먼저 번 시간에는 도화타령 일 절과 후렴을 배워보셨습니다. 어떻게 연습 많이 하셨나요? 자, 저와 함께 복습 차원에서 함께 일 절과 후렴 불러보신 후에 이 절과 삼 절 가사 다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도화라지 도화라지 내가 무삼에 도화라고 하느냐, 복숭아 꽃이 도화라지 에이요 야 얼씨구 좋다 좋고 좋네요. 와 이 봄을 즐겨보세. 자, 잘 따라 부르셨나요? 자, 많이 연습하시고 노력하시는 분만이 더욱더 발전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저와 함께 이제 이 절 봄철일세 봄철일세라는 가사 한번 어, 따라 불러보실 텐데요. 짧게 짧게 불러보신 후에 어, 다시 한번 포인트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철일세 봄철일세 에이. 각색 꽃들이 난만하게 피었네. 에이. 너와 노래나 불러보세. 에이. 네, 자, 지금 요 이 절 봄철일세를 배워보셨는데요. 자, 봄, 봄 이렇게 봄 이렇게 내려놓으시지 마시고 봄 이렇게 부드럽게, 자, 유연하게 봄철일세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자, 쉬시면 안 돼요. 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봄철일세 봄철일세 아시겠죠? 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각색 꽃들이 에이, 난만하게 피었네. 난만 이 음이 올라 올려놓고 난만하게 난만하게 피었네. 에이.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어와 노래나 불러보세. 에이. 네, 어떻게 일 절을 배워, 배워보시니까 이 절 따라 부르시기는 조금 더 수월하실 거라 생각 드는데요. 자, 봄철일세에서 또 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봄철일세 여기서 발음 글씨는 봄철일세가 맞지만 우리가 말하듯이 봄철일세, 봄철일세 이렇게 발음이 가잖아요. 자, 그 글씨 읽으시는 말하듯이 봄철일세 이렇게 부드럽게 부르셔야 더 멋진 노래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한번 저와 함께 한 번 더 조금 길게 따라해 보실까요? 봄철일세 봄철일세 각색 꽃들이 난만하게 피었네. 에이. 자, 길게 하시니까 좀 어떻게 노래 되시나요? 다른 가사라서 엄청 다른 노래같이 느껴지셔요. 이렇게 어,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봄철일세 봄철일세 각색 꽃들이 난만하게 피었네. 에이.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 어와 노래나 불러보세. 에이. 어와 노래나 불러보세. 에이. 네, 조금씩 되시는 것 같죠? 자, 저와 함께 봄철일세 쭉 한번 같이 불러보실까요? 봄철일세 봄철일세 각색 꽃들이 난만하게 피었네. 어와 노래나 불러보세.
에요 야 얼씨구 좋다 좋고 좋네요. 아이 봄을 즐겨보세. 네, 쭉 후렴까지 부르다 보니까 불렀는데요. 쭉 따라 부르셨나요? 자, 이어서 한 절 더 배워보시겠는데요. 이화 도화 만발하고 아시죠? 한번 짧게 짧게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 도화 만발하고 에이. 그 다음 행화춘절이 다시 돌아왔구나. 시작! 제가 어, 다시 돌아왔구나 이렇게 붙임을 또 불러드렸는데, 자, 먼저 번처럼 자, 요렇게 부르셔도 되고 또 이렇게 이제 먼저 해드린 부분이 있잖아요. 자, 여기 이 부분 한번 다시 행화춘절이 다시 돌아왔구나 요렇게 처음에는 어, 차근차근 차근 내려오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행화춘절이 다시 돌아왔구나 왔구나 되셨죠? 자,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다음 허덩실 춤추며 즐겨볼까. 다시 한번 더. 허덩실 춤추며 즐겨볼까. 에이. 네. 자, 이렇게 처음에는 기본적인 멜로디로 쭉쭉 아주 기둥을 더 어, 튼실하게 만들어 놔야 그 다음은 예쁘게 리모델링을 해도 튼튼한 집이 되듯이 노래를 하실 때 기본 음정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음정을 정확하게 기둥으로 따박따박 지키시면서 노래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자, 한번 이화도화 저와 함께 같이 한번 다시 불러보실까요? 이화도화 만발하고 행화춘절이 다시 돌아왔구나.
터덩실 춤추며 즐겨볼까. 되셨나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오늘 도화타령 이 절, 삼 절 배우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자, 오, 일, 이, 삼 절 쭉 정말 한꺼번에 다 불러보시면 그래도 도화타령의 완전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와 함께 그러면 천천히 일 절과 삼 절까지 쭉 불러본 다음에 오늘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도화라지 도화라지 내가 무삼에 도화라고 하느냐. 복숭아 꽃이 도화라지 에이요야 얼씨구 좋다 좋고 좋네 어와 이 봄을 즐겨보세. 봄철일세 봄철일세 각색 꽃들이 낭만하게 피었네. 어와 노래나 불러보세. 에이요야 얼씨구 좋다 좋고 좋네. 어와 이 봄을 즐겨보세. 이화도화 만발하고 행화 춘절이 다시 돌아왔구나. 터덩실 춤추며 즐겨볼까. 에이요야 얼씨구 좋다 좋고 좋네. 어와 이 봄을 즐겨보세. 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